여우 누이. 옛날 어느 깊은 산골에 부자 김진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튼튼한 아들 셋이 있었지만 늘 한 가지 소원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쁜 딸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영감, 아들만으로도 충분하지 않소.
부인이 물었지만 김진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들들은 훌륭하오. 하지만 아버지의 무릎에 앉아 재롱을 부리고 꽃 같은 웃음으로 집안을 밝힐 딸 하나쯤은 있어야 하지 않겠소?
김진사의 집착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무당을 불러 구슬하고 점쟁이에게 물어도 딸을 가질 운명이 아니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지나가던 행상인이 이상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여기서 북쪽으로 사흘을 가면 여우산이 있다고 들었소. 그곳에는 예로부터 영험한 기운이 깃들어 있다고 하오. 백 일 동안 정성을 들이면 무엇이든 들어준다는 소문이 있소이다.
여우산이라. 그곳은 위험하다고 들었소.
그렇소. 하지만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시도해볼 만하지 않겠소?
김진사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 그는 결심을 굳히고 여우산으로 향했습니다. 여우산은 음산했습니다. 낮에도 어둑어둑했고 이상한 소리들이 들렸습니다. 하지만 김진사는 산 정상의 큰 바위 앞에 제단을 차리고 치성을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산신령님, 부디 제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예쁜 딸 하나만 점지해 주신다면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김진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 산에 올라 치성을 드렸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드디어 백 일이 되는 날이 왔습니다. 그날 밤 김진사가 마지막 기도를 올리는데 갑자기 바람이 거세게 불었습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 붉은 빛이 번쩍였습니다. 김진사는 무언가의 시선을 느꼈습니다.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기분 탓이겠지.
김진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날 밤 부인이 잉태를 했습니다. 열 달 후 김진사의 집에서는 경사가 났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딸이 태어난 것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예쁜 아기는 처음 보았소.
산파가 감탄했습니다. 아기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눈은 초승달처럼 가늘고 피부는 눈처럼 희고 입술은 앵두처럼 붉었습니다. 김진사는 딸에게 연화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온 집안의 사랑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첫째 아들 준수는 이상한 점을 느꼈습니다. 동생이 태어난 날 밤 집 밖에서 여우 울음소리가 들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기의 눈동자가 가끔 이상하게 빛나는 것 같았습니다.
기분 탓이겠지.
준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연하는 무럭무럭 자랐습니다. 걷기 시작한 것도 다른 아이들보다 빨랐고 말도 또렷하게 했습니다. 무엇보다 아버지를 따르고 잘 웃었습니다.
우리 연화가 제일 예쁘지?
김진사는 딸을 무릎에 앉히고 늘 자랑했습니다. 세 아들에 대한 관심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아버지, 저는요?
둘째 아들이 물어도 김진사는 연하만 바라보았습니다.
아들들은 크면 다 떠나가는 법이다. 하지만 딸은 아버지의 영원한 보배란다.
형제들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준수는 동생 연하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무언가 이상했지만 정확히 무엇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연하가 열 살이 되던 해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마당에서 키우던 닭들이 하나둘씩 사라졌습니다.
이놈의 담비가 또 들어온 게로구나.
하인들이 웅성거렸지만 담비가 남긴 흔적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엔 돼지들이 병에 걸려 죽어갔습니다. 멀쩡하던 돼지가 하루 만에 축 늘어져 죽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무슨 역병이 도는 게 아닐까요?
하인들이 걱정했지만 다른 집 가축들은 멀쩡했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소였습니다. 김진사의 자랑이던 큰 소가 어느 날 외양간에서 죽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상한 점은 소의 몸에는 상처 하나 없었지만 배가 이상하게 꺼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오?
김진사가 다그쳐 물었지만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준수는 점점 의심이 커졌습니다. 가축들이 죽는 날이면 연하가 유독 생기 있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연화의 방 창문에서 가끔 이상한 냄새가 났습니다. 비린내 같기도 하고 짐승 냄새 같기도 했습니다.
형님, 혹시 연하가?
둘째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지만 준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그래도 한번 확인은 해봐야겠다.
며칠 후 또 다른 소가 이상 증세를 보였습니다. 김진사는 준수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오늘 밤 외양간을 지켜라. 대체 무엇이 우리 가축들을 해치는지 알아내야겠다.
예, 아버지.
준수는 외양간 지붕 위에 몸을 숨겼습니다. 달빛만이 어둠을 밝히는 고요한 밤이었습니다. 한밤중이 되자 외양간 문이 소리 없이 열렸습니다. 준수는 숨을 죽였습니다. 문틈으로 작은 그림자가 들어왔습니다.
누구지?
달빛에 비친 그 모습을 보고 준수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하얀 저고리를 입은 연화였습니다.
동생이 왜 한밤중에?
연화는 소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준수가 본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악몽이었습니다. 연화의 손톱이 길게 자라나며 날카로운 발톱으로 변했습니다. 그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소의 배를 갈랐습니다. 소는 소리도 지르지 못하고 고꾸라졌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연화는 소의 몸속으로 손을 집어넣어 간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마치 과일을 먹듯 개걸스럽게 먹어치웠습니다. 달빛 아래 연화의 그림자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홉 개의 꼬리를 가진 여우의 형상이었습니다. 준수는 공포에 질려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은 것 같았습니다. 연화는 간을 다 먹고 나서 입가를 닦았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지붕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두 눈이 달빛에 반짝였습니다. 노란빛으로 빛나는 여우의 눈이었습니다.
오빠?
연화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 미소는 천진난만했지만 동시에 소름이 끼칠 만큼 섬뜩했습니다.
보셨군요.
준수는 지붕에서 뛰어내려 도망쳤습니다. 뒤에서 연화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준수는 떨리는 다리로 아버지의 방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버지, 큰일 났습니다.
무슨 소란이냐?
연어가, 연어가 소의 간을 빼먹었습니다.
뭐라고?
김진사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연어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우입니다. 구미호입니다.
이놈이 미쳤구나!
김진사가 버럭 소리쳤습니다.
어찌 내 친동생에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내가 밤새 꿈을 꾼 게로구나.
아닙니다, 아버지! 제가 분명히...
닥쳐라!
그때 문이 열리며 연하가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손과 입은 깨끗이 씻겨 있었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에요? 오빠가 왜 저에 대해 그런 무서운 말을 해요?
연하는 눈물을 글썽이며 아버지에게 매달렸습니다.
우리 연화, 괜찮다. 내 오빠가 잠깐 정신이 나간 것뿐이다.
김진사는 딸을 껴안고 준수를 노려보았습니다.
당장 외양간에 가보십시오. 소가 죽어 있을 것입니다.
하인들이 외양간으로 달려갔습니다. 잠시 후 돌아온 하인이 말했습니다.
소가 멀쩡히 살아 있습니다.
뭐라고?
준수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분명 연하가 소를 죽이는 것을 보았는데.
이놈! 내가 동생을 모함하려고 거짓말을 하는구나. 당장 이 집에서 나가거라.
아버지!
나가라고 했다.
준수는 아버지의 차가운 눈빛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방을 나왔습니다. 복도에서 연하와 마주쳤습니다. 연하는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 준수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는 명백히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아요, 오빠.
다음 날 새벽 준수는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는 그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어머니만이 몰래 노자돈을 쥐어주었습니다.
아가, 정말 그 아이가.
어머니, 제 말은 진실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믿지 않으시니 제가 떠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조심해서 가거라. 그리고.
어머니는 무언가 말하려다가 입을 다물었습니다. 준수는 며칠을 걸어 멀리 떨어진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작은 주막을 하는 과부를 만나 혼인했습니다. 아내 소연은 말수는 적었지만 현명하고 마음씨 좋은 여인이었습니다. 준수는 소연에게 모든 이야기를 했습니다. 소연은 놀라면서도 남편을 믿어주었습니다.
여보, 언젠가 진실이 밝혀질 날이 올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 여기서 평화롭게 살아요.
세월이 흘렀습니다. 준수와 소연은 주막을 운영하며 평범하지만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준수는 가끔 가족들 생각이 났습니다. 특히 두 동생들이 걱정되었습니다. 준수가 집을 떠난 지 삼 년이 되던 해 이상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준수의 고향 마을에서 사람들이 하나둘씩 이상하게 죽어간다는 것이었습니다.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기력을 잃고 죽거나 병에 걸려 죽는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여보시오, 혹시 고향 소식 들었소?
지나가던 행상인이 물었습니다.
무슨 소식인데요?
저 북쪽 김진사댁 마을 말이에요. 요즘 그 마을이 완전히 황폐해졌다고 들었어요. 사람들이 계속 죽어나가서 마을이 거의 텅 비었대요.
준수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김진사댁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집도 망했다고 들었어요. 재산도 다 날리고 식구들도 하나둘 죽었다나 뭐라나.
그날 밤 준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여보, 고향에 다녀와야겠어요.
위험해요. 그 여우가 아직 있을 텐데.
그래도 가봐야 해요. 가족들이 정말 죽었는지 확인하고 혹시 살아있다면 구해야 해요.
소연은 한참을 생각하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이걸 가져가세요.
소연은 세 개의 작은 주머니를 내놓았습니다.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의 주머니였습니다.
이게 뭡니까?
제 어머니께서 물려주신 거예요. 어머니는 무당이셨어요. 이 주머니들은 요물을 막을 수 있다고 하셨죠. 위기에 처하면 순서대로 하나씩 던지세요. 절대 한꺼번에 열어서는 안 돼요.
당신은 왜 진작 이런 물건이 있다고 말하지 않았소?
필요 없기를 바랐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꼭 필요할 것 같네요.
준수는 새 주머니를 품에 넣었습니다. 며칠 후 준수는 고향에 도착했습니다. 그가 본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한때 번성하던 마을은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집들은 무너져 있었고 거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가끔 보이는 사람들도 얼굴이 창백하고 기운이 없어 보였습니다.
여기가 내 고향이었단 말인가?
준수는 아버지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한때 마을에서 가장 크고 화려하던 집은 이제 낡고 을씨년스러웠습니다. 대문은 반쯤 떨어져 있었고 마당에는 잡초가 무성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준수가 외쳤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채로 가는 길에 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지켜보는 것 같았습니다.
누구 계십니까?
그때 안방 문이 열렸습니다. 그곳에서 나온 것은 연하였습니다. 연하는 삼 년 전보다 더 아름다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은 어딘가 부자연스러웠습니다. 너무 창백하고 너무 차가웠습니다.
오빠, 오랜만이에요.
연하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연아. 아버지와 어머니는? 오빠들은?
모두 돌아가셨어요.
연하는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아버지는 일 년 전에, 어머니는 여섯 달 전에, 두 오빠들은 그 후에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이제 이 집에는 저만 남았어요.
준수는 무릎이 꺾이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오빠 배고프시죠? 제가 저녁을 준비할게요. 오랜만에 온 오빠를 위해 특별한 걸 대접하고 싶어요.
연하의 미소에서 준수는 섬뜩함을 느꼈습니다.
아니다, 괜찮다. 나는 그냥.
오빠, 제가 정성껏 준비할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연하가 부엌으로 가자 준수는 재빨리 주위를 살폈습니다. 집안 곳곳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습니다. 비린내와 썩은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준수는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비명을 참았습니다. 방 한구석에는 동물 뼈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사람의 옷가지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두루마기, 어머니의 치마, 동생들의 옷.
모두, 모두 이 괴물에게 당한 것이다.
오빠, 준비 다 됐어요?
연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준수는 재빨리 방을 나와 뒷문으로 향했습니다. 준수는 뒷문을 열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달빛 아래 산길을 향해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오빠, 어디 가세요?
뒤에서 연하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는 점점 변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의 목소리에서 짐승의 울음소리로. 준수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달렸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마침내 준수가 뒤를 돌아보았을 때 그는 진짜 괴물을 보았습니다. 아홉 개의 꼬리를 가진 거대한 여우가 달빛 아래 서 있었습니다. 그 여우의 눈은 노랗게 빛났고 이빨은 날카로웠습니다.
오빠, 왜 도망가요? 우리 함께 있어요. 영원히.
여우가 말했습니다. 연하의 목소리였지만 더 이상 인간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구미호가 뛰어올랐습니다. 준수는 품에서 하얀 주머니를 꺼내 뒤로 던졌습니다. 순간 굉음과 함께 땅에서 거대한 가시덤불이 솟아올랐습니다. 가시덤불은 벽처럼 높이 자라나 구미호의 길을 막았습니다.
크앙!
구미호가 울부짖었습니다. 가시가 그 몸을 찔렀지만 구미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홉 개의 꼬리로 가시덤불을 휘둘러 치우며 계속 쫓아왔습니다. 준수는 계속 달렸습니다. 폐에서 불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강이 나타났습니다. 건너편으로 가야 했지만 다리는 없었습니다. 뒤에서 구미호가 가시덤불을 뚫고 나왔습니다. 피가 묻어 있었지만 구미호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빠, 이제 끝이에요.
준수는 파란 주머니를 강물에 던졌습니다. 그 순간 강물이 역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폭포처럼 치솟아 올라 거대한 물벽을 만들었습니다. 물벽은 구미호를 덮쳤습니다. 크아앙! 구미호가 물살에 휩쓸렸습니다. 하지만 구미호는 아홉 개의 꼬리로 땅을 움켜쥐고 버텼습니다. 준수는 그 틈에 강을 헤엄쳐 건넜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을 것 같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강을 건너 반대편에 도착했을 때 준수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구미호가 물벽을 뚫고 나오고 있었습니다. 젖은 털에서 김이 모락모락 났습니다. 그 눈은 더욱 강렬하게 타올랐습니다.
오빠, 당신은 제 것이에요. 영원히.
구미호가 강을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준수는 마지막 언덕을 올랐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었습니다. 구미호가 언덕 아래에 도착했습니다. 천천히 마치 사냥감을 즐기듯 걸어 올라왔습니다.
오빠, 왜 저를 피해요? 저는 오빠를 사랑해요. 가족들도 모두 저와 함께 있어요. 영원히.
준수는 품에서 마지막 빨간 주머니를 꺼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연화! 아니, 너는 연화가 아니지. 연화는 진작에 없었던 거야.
구미호가 멈췄습니다.
오빠는 똑똑하시네요. 맞아요. 당신의 여동생은 태어나지도 않았어요. 당신 아버지가 제게 기도했을 때 저는 그의 절박함을 보았어요. 그래서 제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왔죠. 아기의 모습으로 말이에요.
왜? 왜 우리 가족을 죽였어?
죽인 게 아니에요. 제가 살기 위해서였어요. 사람의 간을 먹어야 힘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처음엔 동물들의 간으로 버텼지만 점점 더 강한 것이 필요했어요.
이 괴물!
괴물? 당신 아버지가 딸을 원했고 저는 딸이 되어주었어요. 그게 뭐가 잘못이에요? 이제 오빠도 제 곁에 있어요. 영원히.
구미호가 뛰어올랐습니다. 준수는 빨간 주머니를 구미호를 향해 던졌습니다. 주머니가 터지자 하늘에서 불기둥이 내려왔습니다. 붉은 불꽃이 구미호를 감쌌습니다.
크앙.
구미호가 처절하게 울부짖었습니다. 아홉 개의 꼬리가 불타올랐습니다. 하나, 둘, 셋. 꼬리들이 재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오빠. 저도 사랑받고 싶었어요.
마지막 목소리는 연화의 목소리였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슬프고 외로운 목소리였습니다. 불꽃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구미호의 몸이 재가 되어 바람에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고요해졌습니다. 준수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재만 남은 땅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분노, 슬픔, 안도감, 그리고 묘한 연민.
저것도 자신의 방식대로 살고 싶었던 것일까?
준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가족을 죽인 괴물을 용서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준수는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의 옷가지를 모아 장례를 치렀습니다. 제대로 된 무덤은 아니었지만 그들을 기억하는 작은 비석을 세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동생들, 편히 쉬십시오.
준수의 이야기는 마을에서 마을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여우산을 조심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간절한 소원을 빌 때는 그 대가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우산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끔 여행자들은 말했습니다. 달밤에 여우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마치 무언가를 그리워하는 듯한 울음소리라고.